에이포 레이더 내부를 보게 좀 열어주실 수 있습니까? 국방과학연구소 창설 오십 주년을 맞아 지난 삼 일 충남 태안 안흥시험장에서 진행된 국방부 기자단 참관에서 이 같은 대화가 오갔다. 차세대 전투기 사업의 핵심 장비인 에이포 레이더를 두고 기자단과 연구원들 간 질의응답을 주고받다가 나온 대화였다. 현장에서 보내 AESA 레이더는 넓이 칠십 센티미터, 두께 이십오 센티미터의 크기였다. 팔각형에 가까운 모습이었는데 겉모습만으로는 판단이 어려워서 기자단이 레이더 내부 모습을 볼 수 있는지를 물었고 연구진이 이를 거부한 것이었다. 에드 연구진이 에이포 레이더 내부 모습을 공개하지 않은 것은 보안. 레이더 내부 소자의 모습이나 간격들이 공개될 경우 타국의 전문가들이 그 성능 및 구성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보안을 지켜야 한다는 설명이 뒤따랐다. 철저히 숨기는 만큼 성능에 대한 자신감이 넘쳤다. 현장에서 만난 한 연구원은 미국도 다른 선진국들도 우리가 만든 에이포 레이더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에 정말 놀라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외국에서 우리의 하드웨어 장비에 자기들의 소프트웨어를 붙여서 다른 나라에 팔자고 협업 러브콜이 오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한다며 우리가 다 만들어서 우리가 다 팔 것이라고 강조했다. 에이포 레이더는 에드의 자부심이기도 하다. 당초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됐지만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이후 표류했던 바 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개최된 국회 국방위원회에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있는지 집중 난타를 당하기도 했다. 절치부심한 에드는 이천십팔 년 들어 시험 결과를 내놓을 수 있었고 마침내 사업 승인을 받을 수 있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완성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케이에프엑스 장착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지난달 대전 에드를 찾은 문재인 대통령이 에이포 레이더를 참관한 후 큰 자부심을 느낀다고 할 정도로 기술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독자 개발한 에이포 레이더로 충남 보령 지역을 탐색한 자료를 보니 지도보다 선명할 정도다. 마치 게임 화면을 보는 착각이 들 정도로 정확한 지형 확인이 가능하다. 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탐지할 수 있다고 한다. 우리 전투기 및 정찰기의 성능을 배가시켜줄 핵심 장비인 셈이다. 에이 포 레이더의 첫 출고식은 이번 달 중 이루어질 예정이다. 에이 포 레이더 기술을 가진 것은 미국, 중국, 러시아 등에 이어 열두 번째. 특히 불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것을 뒤집은 독자 기술 개발이라는 점이 에드의 자부심이다. 에드 관계자는 이렇게 에이 포 레이더를 자체적으로 만들 것이라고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다며 일 년만 더 기다리면 에이 포 레이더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국민들께 다 보여드릴 수 있다고 말했다. 부침에 오십 년 보낸 국방과학연구소. 미래무기 선도 꿈꾼다. 자주국방의 산실로 불리는 국방과학연구소 가창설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소총 한 자루만 만들던 시절을 지나서 각종 국산 명품 무기들을 개발한 데 이어 이젠 미대전을 대비한 최첨단 무기 체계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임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군이 한창 개발 중인 현무 사 탄도 미사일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만 이 톤에 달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에드는 지하 백 미터 깊이의 목표물까지도 타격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괴물 미사일 시험 발사에 최근 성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 우리가 현무 사 탄도미사일을 성공적으로 시험할 수 있었던 이유도 탄두 중량을 무제한으로 확대한 지침 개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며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한국형 전투기 사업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 국산 시제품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또 초소형 위성 수십 기를 쏘아올려 적성 지역을 스물네 시간 감시하는 첨단 기술 개발에도 한창입니다. 오현웅 국방과학연구소 겸임연구원 삼십 분 간격으로 주요 정찰 대상을 관측할 수 있고 초소형으로 제가 개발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위성을 쏘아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매우 도전적인 부분입니다. 이와 함께 유해 공용 무인 드론, 합성 생물학 기술을 통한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까지 에드는 전방위적으로 안보 관련 첨단 기술을 축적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퇴직 연구원들이 수십만 건의 군사 기밀 자료를 빼간 최대 규모의 기술 유출 사태로 다섯 명을 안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총체적인 보안부 실도 드러났습니다. 당은호 방위사업청 차장 국민 여러분께 걱정을 끼친 점에 대하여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에드의 기술 자료 유출 예방에 대한 자체 예방책의 구축이 미흡하여 이 같은 부침 속에서 에드는 다음 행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국방과학연구소 장첨단 국방과학우주 양자 합성생물학 등 과학 분야에 대해 끝없이 상상하고 끝없이 도전하겠습니다. 이로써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도래하는 미래전과 감염병 등 비전통적 안보 위협에 대응할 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미 기술 이전 거부했지만 스스로 해냈다. 토종 AESA 레이더 사 년 만에 시제품 출고. 해외 기술 이전 없이 힘들다. 우려 딛고 개발 성과. 방위사업청이 칠 일 일화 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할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 C 제품 출고 식행사를 개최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능동전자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의 첫 시제품이 칠 일 출고됐다. 해외로부터 기술 이전 없이 국내 개발은 불가능할 것이라는 우려 속에서도 개발에 착수한 지 사 년 만에 거둔 성과다. 방위사업청은 칠 일 오전 경기 용인시 일화 시스템 병인종합연구소에서 한국형 전투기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 시제품 출고식을 개최했다. AESA 레이더 시제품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내년 상반기에 출고할 한국형 전투기 시제 일 호기에 탑재돼 지상 비행 시험 등을 거치게 된다. 국산 AESA 레이더를 탑재한 한국형 전투기는 이천이십육 년 내 개발이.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AESA 레이더는 공중전에서 적기를 먼저 식별하고 지상의 타격 목표물을 찾아내는 데 필수적인 장비다. 약 천 개의 송수신 장치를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여러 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AESA 레이더의 국내 개발 과정은 험난했다. 미국이 이천십오 년 기술을 이전해달라는 한국 정부의 요청을 거절하자 정부는 이듬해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개발을 시작했다. 에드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두 차례의 지상시험 및 점검을 통해 입증 시제의 기술 성숙도를 확인했다. AESA 레이더 하드웨어의 국내 개발 능력이 확인된 것이다. 에드는 입증 시제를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타사로 보내 송수신 장치 와 결합하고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을 진행. 한국형 전투기 기체 앞부분의 실제로 장착하는 탑재 씨지 개발에도 아암 삼 큐 에드 소장은 첫 시제품 출고라는 큰 성과를 거둬 기쁘다며 이제 자신감을 잡고 우리가 개발한 레이더가 전투기 옹레이더로 손색이 없는 수준까지 완성도를 높여가야 한다고 말했다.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장착할 AESA 레이더는 국방부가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 등 주력 전투기에도 다중 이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하기로 했다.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를 사, 오 세대급 전투기로 성능 개량하겠다는 의미다. 국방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국방중기계획의 소요 재원은 삼백조 칠천억 원으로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비해 첨단 전력을 증강하는 방위력 개선 분야에서는 백조 천억 원을 국방 운영을 위한 전력 운영비로 는 이백조 육천억 원을 배분했다. 국방 중기계획은 향후 오 년 동안의 군사력 건설과 운영 계획을 담은 최근 시제품이 개발된 AESA 레이더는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현대 공중전 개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방위사업청은 지난 칠일 AESA 레이더 제작업체인 방산기업 일화 시스템 경인종합연구소에서 시제품 출고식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이천십사 년 케이에프엑스의 입찰난 미국 록히드마틴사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선정하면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약속받았다. 그러나 돌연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의 이전을 금지했다. 이에 국내 방산업계는 사 대 핵심 기술을 직접 개발하기로 결정했다. 국산 AESA 레이더에는 오 밀리미터 크기의 모듈 천팔십팔여 개가 눈만 천팔십팔 개인 셈이어서 한 번에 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모듈 한 개의 단가는 사천오백만 원으로 자동차 한 대 값이다. 해외에서 수입하면 팔천만 원 이상이어서 국산화로 인해 절반의 예산을 아끼는 효과도 있다. 미국 에프 삼십오 에이 AESA 레이더는 약 천이백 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 세대 전투기의 레이더에 비해 뒤처지지 않는다.
현재까지 미국, 일본, 중국 등 육 개국 정도가 AESA 레이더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익산 AESA 레이더는 올해 말 공중시험에 들어간 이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케이에프엑스 시즈기에 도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